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정치권적인 이슈, 지금 이제 바이든 정부가 굉장히 지금 밀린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중간선거 여론이 지금 공화당이 230석으로 다수당을 가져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4년 전과 완전 반대고, 바이든 정부도 지금 뭐 들어선 지 얼마 안 되는데 주가가 엄청 빠지고, 윤석열 정부도 지금 이제 10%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여소야대에 대한 이슈로다가 지금 뭐 정책 집행이 어렵겠죠. 그래서 지금 요 대목, 그리고 라트비아 이제 가스를 끊어버렸죠. 그래서 지금 숨통을 끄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제 엄청난 지금 폭염, 그리고 지금 이제 곧 닥칠 한파에 대한 부분들, 미리미리 지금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유럽이 난리가 났다. 지금 요 포인트죠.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거죠. 치솟은 밥상 물가, 저소득층부터 때렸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지금 이제 월급이 안 오르죠. 올리지 마라. 지금 오히려 더 자극한다. 이런 이슈가 나왔고, 이러면 더 양극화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디 밖에 나가서 밥을 사 먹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지금 법인카드로 먹고 다니니까 아무거나 지금 맛집 갈 수 있는데, 국민들은 아니다. 냉면이 지금 12,000원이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해 먹으려고 해도 재료가 또 너무 비싸요. 그래서 지금 뭐 중복에 지금 닭 한 마리 끓여 먹기가 지금 쉽지가 않은데, 이거 지금 이래도 되는 거냐. 놀고 먹어도 지금 1억 5천이 나오는데 이건 정말 아니다. 작황 부진, 수요 확대, 상승 더 가팔라져. 그리고 지금 배추값 안내드렸죠. 지금 김장도 지금 큰 타격 있게 생겼어요. 지금 2배가 뛰었다고 합니다. 식료품, 비주류 음료 물가지수 상승률, 그래서 5.5%였는데 쭉 빠지다가 지금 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부분들, 이런 이슈가 있고, 그러면서 지금 싸이 흠뻑쇼, 지금 코로나 확진에 대한 이슈도 있는데 외국인 추락사 했다라고 합니다. 야, 그래서 중대재해법으로 이 회사에 문 닫게 생겼네요, 앞으로. 그래서 강릉, 이제 권성동 의원, 또 연관이 있죠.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외가, 또 강릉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흠뻑쇼 하다가 이 정말 지금 처참한 일이 벌어졌다. 그래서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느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공연하지 말아라. 지금 요 대목인데, 청주는 취소됐는데 강릉은 왜 했느냐, 이런 대목들까지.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무대 행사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예.
맛집 검색 배달의 비용, 드론 배달까지 일상이 된 푸드테크. 그래서 지금 쭉 나오고 또 이제 대기업 영업 그 제한 얘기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의무 휴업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이런저런 정책을 가지고 나오는데, 연속 헛발질, 지금 대중들에 대한 지금 인기를 지금 못 얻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고, 앞으로 지금 식재료 퀵커머스 플랫폼 너무나도 지금 먹고 사는 거에 대한 부분들 최첨단 가는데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앞으로 드론과 로봇 배달이 굉장히 지금 올라올 텐데, 지금 문제는 요거죠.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이제 최대 농업기업 설립자 부부가 폭격을 맞고 이제 사망했다라는 건데, 우크라이나 지금 작황이 지금 전년도에 절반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연매출 지금 2조 6천억인데 지금 굉장히 이 이슈로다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밥상머리 물가 지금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오세훈 시장이 지금 싱가포르처럼 만들고 싶다. 초고층 복합 개발 가능할까? 그래서 싱가포르 화이트 사이트, 용산 정비창의 beyond zoning 입지 규제 초속 구역 적용 구상 계획. 그래서 종로 세운 지구에도 지금 쭉 올리겠다라는 건데, 지금 디자인 서울에서 서울이 지금 서울 같지 않은 데가 많이 있죠. 전쟁 나고 그냥 살아가지고 소유도 불분명하고 부동산도 지금 없고, 그래서 땅에 대한 거래는 없는데 집만 있는 이런 지금 불분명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이제 굉장히 키우겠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요 대목, 세대 공주 주택단지 은평 노원에 3대가 살 수 있는 지금 주택을 만들겠다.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얼마나 또 인기를 끌 수 있을지, 골드 빌리지 부모 자녀 손자녀 같이 사는 3대 거주형 주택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주택에 대한 이슈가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지역 빼고는 많이 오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 바이오베터와 상승세. 앞으로 셀트리온은 ADC가 이제 주력이 되겠죠. 지금 뭐 직원도 뽑고 있고, 램시마SC, ADC, 바이오베터, 피하 주사로 투여 경로 바꾼 램시마SC 유럽 시장 점유율 증가세. 그래서 2분기 실적 상승이 전망된다. 램시마SC, ADC 순항 중이다. 그래서 키움에서도 2분기는 지금 4,600억 증가를 하고요. 영업이익은 20% 증가, 지금 올라간다. 그리고 램시마 유럽 5개 국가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26%에서 35%까지 상승.
그래서 1811억 원으로 31% 증가할 것으로 봤고, 선전, 램시마SC 선전과 신제품 출시에 대한 기대감, 스텔라라, 휴미라, 아바스틴, 아일리아 시밀러 성장 가속화. 그래서 지금 다른 바이오베터 신약의 개발도 순항 중이다. 그래서 ADC 개발에 집중 투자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 이걸 키워서 결국은 주가 올려야 돼요. 아니면 지금 주주 다 죽어나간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주가 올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합병시키고 무증도 좀 해라. 지금 다 너도 나도 무증해가지고 올리는데 우리나라 참 희한하죠. 예, 지금 공매도 정책이 안 바뀌니까 지금 기업이 주가 올리는 건 무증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5대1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제 기본적인데 이것도 좀 해라. 그래서 고점 한번 뚫어봐라. 지금 요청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개인의 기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더 이상 지금 주주들을 개돼지 무시하지 말아라. 이런 시그널을 계속 줘야 되겠죠. 유방암, 위암 형체 의약품을 개발을 하고 있고 ADC, 아이프로젠과 공동 개발을 하고 있으며 지금 이제 플랫폼 기반으로 바이오베터 개발 계획을 전했다. 그래서 익수다 530억, 신약 파이프라인, 예, 그래서 요 대목이고, 앞으로도 지금 이제 허가된 제품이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항암 시장에 대한 부분들 지속적으로 이제 키워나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기대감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ADC, 램시마 SC에 대한 부분들, 이 기대감. 네. 그러면서 지금 또 이슈가 지금 요거죠. 5, 6호 태풍 동시 북상, 지리산 200mm, 예, 폭우. 그래서 내일까지 어마어마하게 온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길게는 수요일까지다라고 하는데, 지금 오늘도 이 에너지 대책에 대한 부분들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원전, 또 이제 반도체에 대한 이슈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기상 이변, 이거를 잡기 위해서는 지금 뼈를 깎는 노력, 지금 글로벌적으로 너무 중요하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이제 환경 오염 파괴에 대한 이슈가 너무 크다. 한 끼 식비 7,000원, 결식아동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7,000원이고, 지금 보시면 쫄면 돈가스 11,000원, 신선 야채 쫄면 8,500원, 6,500원, 냉모밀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지금 결식아동 또 영케어, 또 이제 젊은 층들이 또 이제 이렇게 또 돌봐야 되는 이런 이슈가 큰데, 하루 기준이 7,000원인데 메뉴판 5,000원, 등유가격 7,500원, 다 너무 비싸진 것 같아요. 대형마트를 가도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 이런데 지금 국회의원들 놀고 먹고 1억 5천, 이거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다 죽어가는데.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큰 이슈고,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증시도 지금 이제 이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큰 이슈죠. 그래서 지금 원자재가 폭등, 또 이제 물가 비상, 또 이제 기후, 지금 대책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로 섞여 있다. 그래서 에너지, 국방, 전기차, 반도체, 지금 원전에 대한 이슈 너무도 중요하다. 감사합니다.